이렇게 해서 대충 삼십에 대한 느낌을 이렇게 하고 됐어요.
음, 아, 됐어요.
요구사항이었어? 요구사항. 요구사항.
잠시만.
요구사항에 이렇게.
저걸 보고.
아, 이거 보고 이렇게. 이렇게 하실 생각입니다.
음, 어, 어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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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덧가루를 뿌려가지고 묻혀가지고 놔요. 자,
한 판에 열 개, 열두 개 해야 돼.
음.
이렇게 들어들어.
열두 시는 약간.
됐죠?
음.
여섯 개, 여섯 개 놓고 우선 여섯 개 먼저 어, 축전형으로 한번 집어넣어보세요. 그리고 음, 네. 놓으면서 이렇게 좀 이쁘게 좀 놓으세요. 만드세요. 툭 치면 이렇게 늘어나요. 거품을, 아, 그 덧가루를 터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음, 이렇게 타원형으로 밀어질 수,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게끔 음, 늘리는 효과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매끄럽지 않은 부분이 위로 올라오고 있죠, 지금. 자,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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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늘 이렇게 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늘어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보면서 어떻게 하면 이게, 그리고 또 유선형이 잘 안 되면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고, 타원형이 안 되면, 타원형이 안 되면, 자, 이렇게 모양을 잘 잡아야만, 네, 모양을 잘 잡아야만.
이렇게 좀 넓게 밀면 안 돼. 작게 좀 이렇게 오므려야 돼. 이렇게 긴, 아, 손가락으로 이렇게 누여요. 누운 다음에 이 정도 넣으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접어요. 접어서 당기면서 바깥쪽으로 당기면서 그래야지 이게 훌륭해요.
만두 같다.
학생들 하다가 보면 이걸 되게 넓게 밀어가지고 예, 그래요. 그러면 이게 울어가지고 모양이 안 예뻐. 음, 스타일이 있어, 학생들. 됐죠? 좀 넣고,
귀엽다.
음.
칠십오 그램이야? 칠십오 그램. 육십 그램 했을 거잖아. 근데 이제 아, 십오에 삼십. 아, 총에서 같이 해서
이게 삼십 그램.
응, 삼십 그램. 그러니까 이제 두 개 같이 합치면 이제
자, 보세요. 접어가지고 접 하는데 여기서 이제 눈썰미가 있는 친구들은 느꼈겠지만 이거 보세요. 윗, 윗반죽이 밑반죽을 어떻게 전부 다 덮어야 돼요. 이게 보면 살짝, 그렇죠? 맞죠?
아, 위가 조금
음, 위가 조금 더 나와야 돼요. 그렇죠? 이건 되게 중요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이걸 가지고 <coughs> 이걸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 누르면 이제 밀, 약간 미는 듯 하면서 눌러줘야 돼. 그리고 그 눌린 부분을 잘라주시고 올리면 돼. 이게 들, 들어야 돼. 이렇게 들고 이렇게 놓으시면 돼. 다시 잘 봐요. 누르고 누른 자국을 때려줘.
눌러.
응, 네 개. 자, 자, 이렇게 하고,
손가락으로.
음.
손가락으로 또 차이 안 나.
음.
그, 그러니까 손가락을 어떻게? 적절하게 벌려야 되겠죠? 잠깐만요. 음. 적절하게 벌려야 돼요. 손가락이 작으신 분은 넓게, 크신 분은 살짝만 벌리면 되겠죠? 음. 요게 좀 같게 좀 비슷하게 해. 비슷하게. 자, 이렇게 해서 열 개 하시는 거니까 네 개, 이렇게 두 개 놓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모양끼리 놓으셔야 돼. 혼자 시험 볼 때는. 열, 열.
열 개예요? 열두 개라고 했는데? 열두 개.
아니요. 시험에서 스무 개 하니까 열 개 놔야 될 거 아니에요.
열 개?
두 판에다가.
날 수도 있어요. 붙더라고, 열두 개는. 학생이 늦어가지고. 여섯 개 다니라세요. 이거 발효시에 잠깐 넣으세요. 여섯 개만 딱 빼면. 자, 발효시에 넣으세요. 마르네. 넣으세요. 너무 마르지 마세요. 자, 이렇게 두세요. 됐죠? 자, 밀대로 밉니다. 자, 이렇게 때리는 이유 아시겠죠? 밀가루 터는 것도 있지만은 늘어나게 하는 거예요. 늘어나죠? 자, 돌리면서. 이거 조금 길게 밀어야 돼. 그래서 매끄럽지 않은 게 밑, 매끄러운 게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잘 봐요.
그게 그게
응. 학생들 밀면 이게 두께가 일정하지가 않는 거야. 이게 제일 어려운 부분. 매끄러운 게 밑으로 내려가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반만 겹치는 반. 아까 삼분의 일을 겹쳤는데 지금은 반만 이렇게 반. 자, 봐요. 이렇게 때리는 이유 아시겠죠? 때리니까 어떻게 돼요? 늘어나죠? 그렇죠. 뭐가 어려운지 알겠죠? 음. 뭐가 어려울지 예상이 되죠? 음. 음. 자, 이렇게. 이거 눌러주면 돼. 이렇게 눌러가지고. 자, 이렇게 눌러가지고 때려줘야 되지. 이게 중요해. 이게 사전 작업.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응, 사전 작업. 요 끝자락만 잡는 게 아니라 상황 봐가지고는 아, 요, 여기는 좀 된다. 여기가 좀 두껍다 그러면 이렇게. 자, 상황 봐가면서 딱 보면서 아, 어느 정도 하지? 이렇게. 다시 밀가루 묻히면서 이렇게 밀가루도 묻히면서 자, 탁.
근데 아까 삼분의 일만 겹쳐놓고 지금은 뭐 계속 아, 아, 아까는 근데 더 많이 겹쳤잖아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아까는 이분의 일지. 아, 그, 그 이유는 이제 바로 하니까. 얘는 여기다 기름칠 할 거니까.
아,
반만.
음,
그럼 자연스럽게 반만 칠하게 되는 거죠?
아, 엄마.
음, 이해했어요?
네.
음, 그럼 됐어요. 자, <laughs> 자, 이거 봐봐. 여기서 이게 중요해. 이게 중요해. 밀가루 이렇게 묻혀가는 게, 알았죠? 이게 중요하다고. 밀가루만 그냥 묻히는 게 아니라, 나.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식용유를
음.
반만 이렇게 묻히는 거예요. 식용유를 묻히는 이유는 굽고 난 후에 반죽이 떨어지라고. 반죽이 떨어지라고. 식용유를 묻히지 않으면 붙어 있어요. 굽고 나서 떨어져. 잘 봐요. 자, 하면서 당겨요. 자, 당기면서 자, 위 반죽이 밑을 어떻게 덮게. 자, 이렇게 덮, 그냥 덮으면 안 맞잖아. 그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만져주면 맞게 되는 거죠. 잘 봐요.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맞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반 정도, 반달 정도 달의 모양이. 알았죠? 네. 이건 당겨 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고, 얘는 딱 가볍게 얹었을 때 이 모양이 나와야 되는 거야. 이해했죠? 이게 당기면 안 돼, 이건. 당길 수도 없지. 막 소, 손에 기름 다 묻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조금 더 비충전형은 조금 더 넓게 밀어야 되겠고, 그리고 응, 그리고 딱 해서 단지 단순히 이렇게 접은 다음에 할 수 있는 건 이렇게 끝자락을 이쁘게 이렇게 만져주는 것 외에는 할 수 없어요. 그리고 밑에 보면 이해했죠? 전부 다
음.
이해했죠? 살짝 윗반죽이 전부 다 올라오게끔. 자, 그 다음에 예, 철판은 다 같은 철판에다 놓으면 안 돼요. 굽는 시간이 틀려.
어.
어, 굽는 시간이 틀리기 때문에.
당신은 안 잘라요? 얘는 안 잘라요?
네?
안 잘라?
나중에 충전 안 되면 구워서.
아, 이건 안 잘라요.
아, 네.
자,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이게 약간 사선으로 놓는 거 알았죠?
따로 바로 해야겠네요. 바로 따로 해야겠네요, 얘.
예, 따로 해야 돼. 해보십시오.
신기하다.